게이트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기요, 여기 자리 있어요? 제 말 안 들려요? 여기 자리 있어요?
아니, 앉든지 말든지 자리 있잖아요. 앉으시라고. 아이, 참.
참, 좀 친절하게 대해주면 안 되나?
손님 중에 박기동, 천지영, 김규동, 전도환 씨 3번 게이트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죄송합니다. 전도환 씨는 제외되고 박기동, 천지영.
아유, 하필이면 주일날 사고를 당할 게 뭐야.
아주 조용히 하라니까 안 들리잖아요, 목소리가.
알았어요.
아이, 참, 짜증나네.
아, 참. 근데 참으로 사람이 많네요.
아, 혼자잖아요, 혼자.
어우. <laughs> 잠깐만, 벌써 나오면 안 되지. 엄청 많다.
많네.
근데 혼자세요?
아, 보면 몰라요? 혼자잖아요, 혼자. 아, 참.
야, 근데 정말 멋지다. 듣던 대로 정말 너무 좋아요.
뭐 사실은 맞아요, 그죠?
잠깐만.
아닌가?
입구가 이 정도로 멋지다니. 정말 상상했던 것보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안 그래요?
뭐 저는 좋은 데를 많이 봤기 때문에 이 정도는 별건데, 그래도 뭐 보니까 뭐 괜찮네요. 괜찮아. 아주 그건 맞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기다리셨어요?
아, 예. 조금 기다렸습니다. 한 이틀.
이틀이나요?
응? 응.
제가 듣기로는 1시간이면 된다던데.
아, 생각해봐요. 저기 기다리신 분들 수천 명이나 되는데 한 시간 되겠어요? 아유, 참.
그럼요, 여기 좀 앉아서 기다리세요. 서 있지 마시고요. 앉으세요.
알려드립니다. 손님 중에 박금자, 김길동, 신발자 씨는 8번 게이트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는 어떻게 오셨어요?
한번 맞춰보실래요?
아니다.
거꾸로 됐다.
거꾸로 했다. <laughs>
아니, 근데 여기 어떻게 왔어요?
글쎄요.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아, 알았다. 딱 보니까 좀 들으시겠습니다. 부부싸움. 그쵸?
에이, 취향에.
남편도 맞추라.
에이, 취향에.
아, 아닌가?
나이가 몇인데.
아, 그래요? 딱 보니까 그러면, 아, 설악산 낭떠러지에서?
무서워요. 낭 떨어지다니.
그거 아닌가?
오. 사실 주일날 앞에서 교통사고를.
아, 교통사고. 그럼 또 뺑소니구나, 뺑소니. 그죠?
맞아요.
아, 맞아.
뺑소니에 무보험에.
하하, 참. 안 됐네.
아유. 근데 그쪽은 어떻게?
봐요? 양도.
잠깐만.
그렇구나.
알겠다. 회사에서 1, 1, 1 심장마비죠?
자, 귀신이네, 귀신. 점쟁이네, 점쟁이. 이야, 어떻게 알았어?
미국도 우리 지금 귀신이거든요?
에?
우리 지금 귀신이에요.
우리 귀신이야, 지금?
네, 지금 귀신이에요.
여기 어딘데?
네.
아, 귀신이구나.
예.
아.
근데 저기 정문을 쭉 가면 그곳이 나오나요?
아, 그래요. 제가 하루 종일 보니까 저쪽으로 쭉 들어가면 조문, 아, 저기 오른쪽 들어가면은 고개 고공입니다. 기다리세요. 예.
그 007 가방은 뭡니까?
아, <laughs> 이 가방. 예, 좀 비싼 건데 앉아주세요. 제가.
네, 네.
자, 우리 한번 열어봅시다. 아, 이게 굉장히 귀중한 건데. 이 007 가방이 뭐가 나올지 여러분이 한번 기대해보세요. 자, 보이죠? 보여요, 여러분? 초등학교 5학년 때 반장. 반장 임명증. 야, 귀중한 겁니다. 또 있네? 오호! 중학교 때 운동상장. 자, 굉장히 중요하죠. 오, 고등학교 때네, 고등학교. 글짓기 전국 1등.
전국 1등!
잘한다. 또 있어. 오, 대학교 입학증. 대단하네. 또 있네? 입사 합격증. 야, 또 있어요. 딱 보시니까 좀 헌혈 안 하실 것 같은데. 헌혈증서. 야, 몇 번이나 피를 뽑았어요?
아, 저도 한 번은 헌혈을 했죠.
안 했을 것 같은데.
여고생 때요.
아,
근데 그날 저녁에 쓰러졌어요.
그랬을 거야, 아마. 헌혈이 아니라 수혈을 받았을 거야, 밤에. 자, 또 있네. 우리 저기 중학교 때, 응? 학생회장, 주일학교 학생회장, 그 다음에 청년부 회장 아니네, 총무. 자, 또 있어. 성가대장. 와. 또 있네. 안수집사. 야, 이거 중요하죠. 아, 그 다음에 이 사진 보이죠? 이 사진 보이죠? 이거 뭐냐면 작년 문학의 밤 때 사회 봤잖아.
멋있게 나오셨네요.
야, 잘 나왔죠?
네.
아무튼
네.
빨래요.
근데 이건 또 뭐예요?
자, 이거 아직도 이거 보여주기 참 어려운데, 참. 제가 솔직히 마음이 굉장히 여려서 학생 때 마음의 수양을 위해서 반야심경. 이게 반야심경. 절에 가서 어디냐? 도선사. 도선사 가서 반야심경 읊었죠. 수료증이에요, 수료증. 반야심경.
그럼 이건 뭐예요?
예, 이거는 또 저희 아버님이 또 이게 천주교식 또 장례를 치렀잖아요. 그래서 또 이 신부님이 오셔가지고 또 하루 종일 이거 뭐야? 이거 연도인가 뭐라 주시더라고. 그래서 내가 고마워서 포도주 비싼 거 가지고 그랬더니 이거 영세 수료증, 영세증, 간이 영세증. 세례명 있어요, 세례명. 스테파노. 야, 스테파노야, 스테파노.
간이 영세증?
아니, 아무나 안 되는 거예요.
간이 영수증이 아니라 간이 영세증이에요?
영세증.
그런 것도 있나 보죠? 어휴, 대단하시고요.
그렇죠.
종교심이 굉장히 깊으셨나 봐요.
깊습니다. 예, 깊어요, 저는.
긴 옷 불교, 천주교 두루두루 성립하셨네요.
기가 막혀요. 그래서 불교, 천주교, 야, 좋습니다. 그렇죠. 예. 근데 아쉬운 게 하나 있습니다, 제가. 그걸 못해서 그거를. 마호메교. 마호메교만 했으면 제가 딱 되는데, 그래서 보니까 전 종교심이라보다 워낙 그 진성이 하다 보니까 저는 불교, 불교, 기독교, 천주교, 천주교, 마호메 너무나 신주의 잘 안 되네. 하여튼 뭐 그랬어요. 그래서 이슬람교를 못한 거 참 제가 아쉽습니다. 다 그거 땄어야 되는데.
이슬람교까지요?
제 친구 있잖아요, 제 친구. 저 승철이 있네. 승철이 10개, 10개. 기독교, 불교, 천주교, 이슬람교에다가 저 친구는 뭐냐면 남녀호랑교까지. 네, 10개. 근데 그 가입비가 한 500만 원 들었대요. 참 아쉽네. 나도 저 땄어야 되는데.
이건 또 뭐죠?
아, 이거 중요합니다. 제가 그래서 가슴에 이렇게 있잖아요, 가슴에. 이게 뭐냐. 제사 매뉴얼입니다. 제사 매뉴얼. 이거 없으면 큰일 나요, 저거 제사 매뉴얼.
제사 매뉴얼이요?
예.
뭐 홍동백서 뭐 그거요?
그렇죠. 홍동백서. 잘 아시네.
네. 예.
알고 있죠?
네. 무척 효자셨나봐요.
효자입니다. 전 효자입니다. 평상시에 그냥 아버님께 돈 많이 쓰고 돌아가신 후에 지금 재산을 아주 그냥 완벽하게 스페셜로 따잖아요. 홍동백서에다가 이 매뉴얼 통해가지고. 저 효자죠. 그런데 제가 아쉬움이 있어요. 큰일 났어 지금. 내가 죽을 때 이 매뉴얼을 내가 갖고 왔네. 그러니까 아들내미가 내가 어떻게 제사를 지낼 거야. 내가 이렇게 아쉬워가지고 말이죠.
아유, 걱정하지 마세요.
왜?
요즘요, 책이 얼마나 잘 나온다고요.
못 믿어, 못 믿어. 내 책은 다 가지고 만들었는데 요새 책, 아이고, 아무래도 제가 만든 매뉴얼보다 못하거든요. 그래서 걱정입니다, 지금. 어떡하지 내가. 아, 참. 근데 하나 물어봅시다.
네?
아, 나는 공공집 가방이 빵빵 있어가지고 조그맣게 쫙 있는데, 아니, 댁은 뭐 빈몸이에요? 비 왔어? 가방 없어요?
가방이요? 가방이 꼭 필요한가요?
아이고, 야, 참 답답하네. 저기 신혼여행 갔다 왔죠?
그럼요, 갔죠.
신혼여행 갈 때 뭐 가져갔어요? 그냥 갔나?
필요한 걸 다 가져갔죠.
가방 가져갔죠?
네.
호봐, 한 2박 3일, 3박 4일? 갔다 있었는데.
네.
그 다음에 수학여행 갔다 왔죠? 어디 갔다 왔어요?
그렇죠. 갔죠. 설악산, 경주, 예, 뭐 다.
설악산. 그럼 가방 가져갔죠? 다 준비해 가야지.
당연하죠. 네.
근데 가방이 없더니. 이렇게 천국 가는 기나긴 이 여행에 가방이 없더니 말이 됩니까? 참 답답하시네. 내가 빌려드릴까?
됐습니다. 됐고요.
근데 조금 아니네.
저는 <laughs> 이대로 그냥 와도 아무렇지도 않은데요. 네.
알려드립니다. 손님 중에 김믿음, 이성령, 박소망 씨는 2번 게이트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알려드립니다. 손님 중에 김믿음, 이성령, 박소망 씨는
아니, 잠깐만. 그럼 그 가방 없이 어떻게 통과하려고 그래? 참 불쌍하네. 세상에 공짜가 없어요, 공짜가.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어요? 예?
세상에 공짜가 없어요?
없죠.
왜 없어요?
아이고 참.
여기 있잖아요, 여기 공짜.
그러면 누가 값을 치렀다는 얘긴데? 응? 누가 치러 그거를?
그렇죠.
예.
예. 맞아요. 어떤 분이 저를 위해서 대신 값을 치러주셨어요. 그분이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대신 죽게 해서 그 피값으로 저를 구해주셨죠.
글쎄.
알려드립니다. 손님 중에 김믿음, 이성령, 박소망 씨는 2번 게이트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알려드립니다. 손님 중에 김믿음, 이성령, 소망.
잠깐만요. 박소망?
어.
박소망이라고 했죠? 박소망. 대답해줘야 돼요. 박소망이라고 했죠? 네. 박소망. 제가 박소망이거든요. 반가웠어요. 저 먼저 가요. 먼저 갈게요.
아, 이게 뭐야? 내가 이틀 전에 왔잖아. 짜장면도 뭐가 있어요? 순서가 있지. 야, 이거 말 안 되네. 응? 아니, 말씀하셔 말고 얘기 좀 해줘요. 맞아요, 틀려요? 제가 먼저 왔죠? 그럼 제가 먼저 가야 되잖아요. 맞아요? 네. 맞지? 대답이 안 하네. 네.
또 이렇게 많은 자격.
아, 감사합니다. 아우, 아우, 피통이야. 나 또 죽는다. 두 번 죽는다, 오늘. 두 번 죽어.
알려드립니다. 손님 중에 아름다운 교회 여러분들은 전원 VIP 룸으로 모시겠으니 7번 게이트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